しい改め。
원래 여긴 주작으로 뚫는 게 최고였는데. 얘가 한조 놀고 있는 거 봐봐. 아이, 미친 한조 새끼. 아, 죄송합니다. 야, 안 그래도 한조를 싫어하는데 한조가 날 방해하니까 욕을 참을 수가 없었어. 고멘나사이? 일어나시오 용자여.
また、助けてもらっちゃう。
넌 내가 허락할 때까지 죽을 수 없다. 아니, 개소리 하지마. 뭘 여기까지야. 일어나. 한조 왜 안 와? 한조 설마 저것도 꼈나? 자, 일어나.
助けてもらっちゃう。
싸워. 아, 이거 안 고쳐줘 이거. 한조 이 새끼야. 아니, 이거 버그가 있는지 꽤 됐거든요? 근데 이게 절대 안 고쳐줘요. 계속 여기 껴, 한 명은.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왜 안 와? 오라고! 에베베베베베베베. 에베베베베베베. 뭐야, 이거? 내가 왔어. 내가 왔는데도 반응을 안 해요. 그래, 오케이, 왔다. 에이, 멍청한 놈.
故郷に帰る。
자, 내려오면 바로 발도 싹! 싹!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발도 발도 끝. 아니, 뭐 여기서 죽겠어요, 여기서. 자, 한번 뒤에 한번 베어주고. 자, 또 베어주고. 아자 회피. 뻗었어? 이런 도움 안 되는 쓰레기 같으냐고. 일어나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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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와우, 예. 와, 죽을 뻔했어 방금. 자, 오카스 살려야 돼요. 오카스 살려야 돼요. 자, 오카스 살립니다.
助けてもらっちゃう。
살렸습니다. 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한조 지금 뻗은 거야, 설마? 살아난 지 얼마나 더 또 뻗어. 일어나, 한조. 자, 아직 더 있어요. 미친 두 마리가 더 있네? 자, 선약 먹고. 어! 잡기! 잡기! 반쪽짜리지만. 아이, 미친놈들. 야, 얘네 왜, 아, 야. 아, 내가 기습 넣으려고 지금 뒤로 갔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, 이게.
야, 안 돼! 안 돼! 오! 야, 오카스! 빨리! 아니, 싸우라고. 싸우라고. 도대체 이 에이아이는 뭘까? 그렇진 않지. 한조 어디 갔어? 아주 지랄해라, 지랄해. 아, 혼자서 무린데, 이거.
助けてもらっちゃう。
어쩔 수 없어. 승부를 본다. 에라이 미친! 자, 오케이. 오! 깜짝아. 제발 한 마리만 나와줘, 한 마리. 오케이. 아, 저, 아, 저 오카스, 저, 아우. 아니, 한 마리만 딱 나왔는데 왜 지가 달려가서 저, 아우. 아이고. 아! 오케이. 자, 근데 오카스가 잡았어. 잘했다, 오카스. 계획대로야. 야, 한조, 한조. 아우, 저 도움 안 되는 것. 아, 무슨 불만인데. 야, 불만 있으면 말로 하면 될 거야, 말로. 나타나자마자 그냥 머리 찍어요. 머리 찍고, 막 찍고, 다시 찍고, 끝. 이게 바로 플레이다. 엘투 개고수의 플레이다. 자, 이 녀석도 나오면은, 자, 이번에 요거 한번 끄고, 자, 이번에는 발차기 이용해서 싹, 탁, 싹, 탁, 싹, 탁 찍고, 발도 싹, 발도 싹, 발도 싹. 이겁니다. 월령귀 버프 발라주고, 설마 월령귀한테 죽는 호구 없죠? 대가리 한번 찍어주고, 그냥 싹 한번 찍어주고, 발도, 발도, 아자 회피. 월령귀한테 죽을 리가 없잖아요, 사람이라면. 아니, 이게 뭔가 뭔가 좀 이상했죠? 이상했어요. 자, 오케이. 아, 이게 철구 드는 게 안 보였어. 자, 이거 그냥 달리면 안 맞는단 말이야.
자, 배면 끝이야. 원래 이게, 원래 이렇게 끝났어야 돼, 이렇게.
계급은 여기까지면 됐어.
자, 싹. 좋지. 그렇지. 에, 이 정도는 맞아줘도 너와 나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. 저 싹 한번 때려주고, 싹, 싹. 자, 싹 때릴 때 바로 쫙. 자, 요거 했을 때 바로 한번 쫙. 싹, 싹. 아, 이거 안 됐고. 자, 날아올랐죠? 자, 이제 내려올 거예요. 내려오면 싹! 한 대. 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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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피했고. 자, 싹! 싹! 끝! 자, 하수라면 체력 회복을 하겠지만 저는 하수가 아니기 때문에 체력 회복을 하지 않습니다. 자, 나 체력 왜 다시 채워졌냐? 나 체력 흡수하는 그거 있나? 자, 짠! 아자! 아이, 미친, 뭐 계속 튀기만 해, 이 미친. 자, 쓱 가서 한 대 쫙 때려주고. 자, 그 다음에 번개. 자, 여기서 브레스 들어오면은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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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자, 발도, 발도, 발도. 자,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들어오면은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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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발도, 발도, 발. 아니, 아까는 세 방이었잖아! 자, 좋아. 난 죽지 않았어. 아니, 왜 안 돼? 자, 인간형 누웠다 정해졌죠? 끝났습니다. 야, 이게 일도의 특권이야, 일도의 특권. 아니, 개처 맞고 나서 지금 폼 잡는 거 봐봐, 이거. 한 대도 못 때려놓고 나서. 천안 공작. 그럼 인천엔 주작인가? 왜 천안에만 공작이 있죠? 우리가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고 있다. 이거 발도의 화려함을 보여드릴게요. 발도. 어마어마한 발도의 화려함 보시죠. 지금부터 감상하세요. 자, 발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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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도. 왜 이렇게 잘 안 깨지냐? 원래 방어 잘 깨지는데 쟤. 야이, 끊겨. 어, 야, 뭐야 이거? 아, 이거 회전을 뭐 이렇게 오래 해서 와. 아, 이게 렉 걸려서 그래. 봐봐, 이거 렉 걸리잖아. 봐봐.
바로 렉 걸려서 그래. 가드 막아. 가드 막으면 내가 바로 그냥 발도 싹, 발도 싹, 발도 싹, 발. 개고수는 렉 탓을 하지 않는다. 야, 아니 여긴 진짜 봐봐. 렉 걸리잖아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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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이게 보여? 보여? 안 보여? 아자! 아자! 아, 야, 미친. 자, 됐어. 그 다음에 했어, 했어. 아자! 자, 가드 좀 해, 가드 좀 해. 어! 가드를 해, 가드를 해. 가드를 해, 가드를 해. 가드를 하라고, 새끼야! 가드! 됐어요! 진정하라고요?
More than enough Amrita.
진정하겠습니다.
Thanks to
가드를 안 했어, 그래. 얘가 가드만 했으면 제가 지금 이렇게 화가 났겠어요?
I didn't expect to need to use it here.
화가 안 났을 거라고. 그 할머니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거 있죠? 어휴, 우리 귀여운 내 새끼. 그럴 때 새끼야 너무 귀여워갖고 가드를 안 하는 그 모습이 너무 귀엽기 때문에 제가 할머니의 심정으로
I shall fuse my own force with the Amrita to resurrect this country's most feared yokai, the Serpent Yamata no Orochi!
새끼라는 단어를 쏘았습니다. 맞다.